경기는 이기는 경기가 재밌고요. 그리고 역전승하는 경기가 재밌어요. 역전승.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역전의 은혜라고 말씀 제목을 삼았거든요. 인생도 하나의 경기와도 같습니다. 인생을 경주로 비유하기도 하죠. 시작이 있고 끝이 있어서요. 그리고 평탄하고 순탄할 때도 있지만 어려울 때 그리고 힘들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위기도 있지만 또 기회도 있고, 그래서 우리들은 항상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내 인생의 경기를 어떻게 하면 나는 훌륭하게 치루어낼 수 있을까? 내 인생의 경주를 어떻게 하면 끝까지 잘 완주해낼 수 있을까? 그래요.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경기, 경주는 절대 단거리는 아니죠. 장거리 경주고, 그리고 언제나 승리하는 이도 없고 언제나 패배하는 이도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승리할 때면 절대적으로 겸손해야 되고, 왜냐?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를 존귀하게 여겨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반대로 실패할 때는 낙심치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으켜 세워주신다고 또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어떤 운동선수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운동 경기를 막 할 때 지금 위기의 순간이 왔어요. 자칫 잘못하면 이 경기에서 질 것 같아요. 그럴 때 심호흡을 크게 세 번을 한답니다. 첫 번째 심호흡하면서 속으로는 나는 확신을 들이마시고 두려움을 내쉰다. 두 번째 심호흡을 크게 하면서 나는 강함을 들여마시고, 어떤 사람이든지 자기 장점이 있잖아요. 장점, 강함을 들이마시고 내 약점, 약함을 내쉰다. 세 번째 심호흡을 하면서 속으로 나는 승리를 들이마시고 패배를 내쉰다. 참 의미가 있어요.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은 말씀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는 실패와 아픔을 딛고 일어선 한 사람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입다라고 하는 사사였거든요. 입다. 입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참 좋아요. 그가 열어주셨다. 이 이름의 뜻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입다, 사사 입다의 이름의 뜻은 그가 열어주셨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겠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
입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패배를 딛고 승리의 삶을 만들어가는 역전의 은혜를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역전의 은혜를 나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받기 위해서 무엇이 먼저 필요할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입다에 관한 이야기가 십일 장, 사사기 십일 장 시작되면서부터 쭉 소개가 되는데 일 절에 봤더니 입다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그는 길르앗이, 그러니까 지역 이름도 길르앗, 또 입다라고 하는 이 사람의 아버지 이름도 길르앗. 구약에는 지명과 이름을 함께 쓰는 경우가 왕왕 있거든요. 길르앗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누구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 입다래요? 창녀에게서 낳은 아들이다. 우리 이전 성경에는 기생에게서 낳은 아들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절 말씀을 봤더니 그 입다는 이복 형제들이 여럿이 있었는데 그들에게 미움을 받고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다. 삼 절에 봤더니 쫓겨난 입다가 여기저기 헤매이다가 정착한 땅이 돕이라고 하는 땅인데 그 땅에 살면서 건달패의 우두머리가 되었다. 자, 이름의 뜻은 참 좋았죠? 그가 열어주셨다. 그런데 일, 이, 삼 절 봤더니 열어주신 삶입니까? 꽉 막힌 삶입니까? 꽉 막히고 닫혀있는 삶이죠. 그런데 입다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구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이 되는데 구 절 말씀 볼게요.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물었다. 지금 길르앗 지도자들, 장로들이 돕 땅에 살고 있는 입다를 찾아온 거예요. 암몬 족속이, 이민족 암몬 사람들이 우리에게 쳐들어왔는데 당신이 앞장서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십시오. 우리의 지도자가 되십시오. 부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구 절에 나오죠. 당신들이 나를 데리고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울 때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나에게 넘겨주신다면 과연 당신들은 나를 통치자로 받들겠소. 주님께서 그들을 나에게 넘겨주신다면, 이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입다는 하나님을 만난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이죠. 언제 어떤 계기로 어떤 상황 속에서 입다가 하나님을 만났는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 만난 것만은 분명하죠. 그리고 이 하나님과의 만남, 이 신앙이 역전의 은혜를 받는 발판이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늘 만나면서 살죠. 저는 여러분 만나고 여러분은 저 만나고 만남의 연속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중요한 세 가지 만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으로 만나는 거죠. 한 생명이 태어납니다. 여러분, 아버지 만나고 어머니 만나고 또 형제 자매들 만나요. 가정, 가족을 만나는 거. 그런데 이 만남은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두 번째 만남은 친구 만나는 거 참 중요하죠. 자라가면서 좋은 친구 사귀고 또 함께 어울려서 성장해 나가고, 연세가 지긋하신 어르신들도 평생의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지내는 거 보면 보기가 참 좋잖아요. 좋은 친구 만나야 되죠. 근데 더 중요한 만남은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의 만남, 신앙의 만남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요. 또 한 사람 한 사람 조금 못나도 괜찮아요. 누가 또 알아주지 않아도 그거 괜찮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꼭 만나는 믿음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겠죠. 지금 우리는 지금 예배 드리고, 드리고 있죠. 이 예배가 뭔가 가장 간단하면서 정확한 설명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예배다. 그러니까 전도와 선교의 결과도 예배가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면서 이 만남 속에서 위대한 약속과 소망과 믿음과 사랑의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모두 하나님을 만난 분이신, 분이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의 씨앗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역전의 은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역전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언제나 하나님을 나의 배경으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뜻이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나의 배경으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자신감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만났으면 하나님을 의지함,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배경으로 삼을 때 자신감이 생기는데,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연약해진 우리들조차도 환경 때문이라고 핑계댈 때가 많죠. 나에게 배경이 없어서라고 핑계댈 때가 많죠. 그런데 오늘 입다를 한번 다시 보십시오. 입다는 정말 환경이 나쁩니다. 배경이 없었어요.
오죽했으면 형제들에게 미움받아서 쫓겨났겠습니까? 오죽했으면 여기저기 다니다가 돕이라고 하는 변두리 땅에 머물러 있으면서 어, 건달패들의 우두머리가 됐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으니 입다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입다를 내쫓아버렸던 사람들이 오히려 도와달라고 입다에게 쫓아와서 간청을 합니다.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달라고, 우리의 지휘관이 되어달라고. 역전의 은혜가 시작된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되어주시면 우리에게도 이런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한 집회에 참여했다가 강사 목사님을 통해서 재미있는 얘기를 들었는데 오래 마음속에 품는 이야기예요. 종이가 물에 젖어 있으면 한없이 약해지잖아요. 이 종이가 물에 젖어 있으면 탁 하면 그냥 찢어져 버리고 맙니다. 근데 젖은 종이가 든든한 강대상 같은 데 딱 붙어 있으면 이건 아무리 세게 쳐도 찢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죠? 하지만 누구에게 붙어 있으면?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의 배경이 되어주시면, 하나님께서 나의 언덕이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시면 우리는 절대 약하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믿음 가운데 깊이 들어가 보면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내 편 되어주십시오, 내 편 되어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배경으로 삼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겠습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배경으로 삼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그 기도를 했다는 거죠. 하나님 내 편 되어 주십시오. 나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내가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든지 내가 하나님 편이 되도록 해달라고 나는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편에 자꾸 가까이 가서 하나님을 나의 배경으로 삼으시는 사랑하는 여러분들 꼭 되실 수 있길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께 붙어있는 사람이죠. 이렇게 사는 사람에게는 특징이 하나 있는데 한이 맺혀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입다는 한이 맺혀 있는 인생이거든요. 한이 가득 채워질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런데 입다에게 힘이 생기자 사람들이 자신을 외면하고 미워하고 무시하면서 쫓아버렸던 사람들이 찾아와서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입다는 자신의 아픔과 괴로움을 오히려 유익하게 만드는 발판으로 삼으면서 그들에게 복수하지 않고 오히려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도와줍니다. 하나님을 배경으로 삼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심을 믿으면서 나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쓰임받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누구든지 한 번쯤은 거절당합니다. 사람이 받는 괴로움 중에, 스트레스 중에 큰 스트레스로 거절당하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가끔씩은 거절당할 때가 있죠. 그리고 소외감 느낄 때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 외로움이라고 그러잖아요. 군중 속의 외로움. 교회 많은 성도들이 있고 교우들이 있지만 이 교회 안에서도 나 외로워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포기할 수는 없죠. 그럴수록 더욱 열심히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역전의 은혜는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배경으로 삼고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하나님 편이 되어 있을 때 이 은혜가 임함을 꼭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얘기 같지만 가장 어려운 얘기, 항상 기도하는 마음과 기도하는 자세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들이 도움을 청했을 때 입다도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면 돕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야기하잖아요. 나 내쫓을 때는 언제이고 지금은 와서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십니까? 그러나 결국 입다는 자신의 기분대로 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대로 하지 않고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였습니다. 왜냐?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기도하는 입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을 따라가니 그를 자기들의 통치자와 지휘관으로 삼았다. 입다는 그가 나눈 모든 말을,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미스바에서 주께 말씀드렸다.
이전 성경은 여호와 앞에 아뢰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인생을 승리로 만드는 역전의 은혜를 우리가 받는 비결은 바로 이것 하나입니다. 주께 말씀드렸다. 여호와 앞에 아뢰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려움이 있는 분들 틀림없이 이 가운데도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보면 어려움 때문에 믿음 연약해지고 심지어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심까지 하고 어떨 때는 신앙을 저버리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어떤 분들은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실 수 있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제가 만났던 여러 신앙인들 가운데 한 권사님이 이런 말씀 드리면 꼭 생각이 나요. 이분의 인생이 참 우여곡절이 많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분은 그냥 모르고 뵐 때는 그냥 스마일이에요. 얼굴도 동글동글하게 생긴 권사님이신데 교회에서 가장 헌신하시고 아주 늘 기도하시고 교회 하나가 개척됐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시작과 끝까지, 개척의 시작부터 개척이 될 때까지 애쓰시던 그 모습이 저는 여전히 예, 잊지 못하고 마음속에 남겨져 있는데, 이분의 사연이 뭐냐면 어느 해 추석 명절에 남편과 그리고 아들, 딸 이렇게 네 식구가 사는 집이거든요. 추석 명절에 이제 명절을 새로 시댁에 가야 되는데 시댁이 저 남쪽 어디예요? 서울에서 사셨는데, 근데 무슨 일 때문에 추석 전날 남편과 아들이 먼저 출발해야 되고 권사님과 딸은 추석 당일날 새벽 일찍 이제 출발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남편 그리고 아들, 아들이 그때 고삼이었는데 굉장히 착하고 공부 잘하고 지혜롭고 똑똑했대요. 그래서 기대를 많이 했던 아들인데 이제 추석 명절이니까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예? 옛날에 이제 학력고사 치르고 하면서 이제 대학생이 되는 거잖아요. 출발을 시키고, 어, 조심해서 잘 가요. 우리 내일 만나요. 그러면서 출발시키고 한참 뭐 다른 볼일 보고 있는데 전화가 딱 온 거예요. 이제 한참 가서 언제쯤 도착하나 하면서 일을 하는데 전화 내용이 뭐냐? 고속도로에서 남편이 운전하는 차 크게 교통사고 나가가지고 현장에서 남편 그리고 아들이 세상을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은 다 행복하다고 좋다고 가족들 만난다고 그래도 마음이 편안하다고 하는 추석 명절 전날이 이분은 아들, 남편 추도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의 표정을 보면 전혀 어두운 그늘이 없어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같이 하면서 이렇게 지켜봐도 어, 저분한테 그런 사연이 있을까 할 정도로 그렇게 밝게 신앙생활 잘하셔요. 뭐 때문에 그런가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기도 생활을 하셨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과 멀어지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면서 찾고 또 찾으십니까? 어려움 속에 있다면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다 말씀드리는, 다 아뢰는 기도 시간을 꼭 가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역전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은혜를 알지 못하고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면 넘어져 버리고 쓰러져 버리고 다시 일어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이 이야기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날 청년 하나가 교회에서 막 울고 있더래요. 목사님이 우연히 지나가시다가 우는 소리 때문에 이렇게 지켜보다가 그 울음이 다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왜 우냐고 물어봤어요. 청년이 대답합니다. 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고 특별히 만화 그리는 거 좋아하는데 아무리 제가 그리고 또 그려봐도 사람들이 알아봐 주는 것 같지도 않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목사님이 그래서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 교회 창고 있잖아. 그 창고가 비어 있으니까 그 창고에서 계속 한번 그림을 그려봐. 계속 만화를 그려보지 않겠냐? 그래서 그 허름한 교회 창고에서 청년이 계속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만화를. 근데 그 창고에는 쥐가 유난히 많았대요. 쥐 징그럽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저 쥐 징그럽다. 그러다가 아 주님 그림 그리는데 방해돼요. 만화 그리는데 방해돼요. 쥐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뭐 이런 기도도 했다가 몇 날 며칠 계속 만화를 그리고 있다가 언뜻 생각이 하나 났는데 저 징그러운 쥐를 한번 귀엽게 한번 그려볼까 하고 생각하고 이런저런 모습으로 쥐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나온 그림 캐릭터가 미키마우스래요.
주인공 이름은 월트 디즈니가 되는 겁니다. 과거에 있었던 한 번의 실패가 실패 인생으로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한 번 성공한 것이 그 사람을 성공자, 인생을 성공한 사람으로 만든 것이 아닌 것처럼 한 번 실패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절대 날 버리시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날 반드시 붙잡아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간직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수없이 막힌 담을 만나게 됩니다. 막힌 담 앞에서 우리는 절망할 때도 있고, 내 인생 실패했구나 생각할 때도 있고, 내 인생 경주 패배했구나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고 하는 이름을 가진 입다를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라도 하나님 만나시려고 애쓰시고, 하나님을 배경으로 삼고 산성으로 삼고 방패로 삼고 언덕으로 삼고 내가 자꾸 하나님 편에 있으려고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역전의 은혜를 꼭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